윤미래, 필굿뮤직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가수 윤미래, 37. 가 오는 7월 5일 힙합앨범, 제머나이 2, 쌍둥이 자리 2로 돌아온다. 28일 소속사 필굿뮤직에 따르면, 제머나이 2는 2002년 선보였던 제머나이 앨범의 두 번째 시리즈다. Memories, Memories, Meditation, Meditation, 끝없는 바다 저편에 가 수록됐던 이 음반은 한국에서 찾아볼 수 없던 호소력 있는 음색이 담긴 명반으로 꼽힌다. 윤미래는 이번 신보의 힙합을 토대로 한 다양한 블랙 뮤직 장르의 12곡을 실었다. 앞서 No Gravity, No Gravity, 가위바위보를 리드 싱글로 공개했다. 컴백과 함께 12년 만에 단독 콘서트도 연다. 그는 7월 14, 15일 서울 중구 장충체육관에서 열리는 콘서트 윤미래 YOONMIRAE를 통해 오랜만에 팬들과 만난다. 윤미래는 1996년 혼성그룹 업타운의 멤버로 데뷔해 1999년 여성 듀오 타샤니로 활동했고 2001년 T, T라는 이름의 솔로 가수로 나섰다. 시간이 흐른 뒤, 하루하루, Touch Love, 너를 사랑해, 너의 얘길 어줄게, 사랑이 맞을 거야, Always 등 발표하는 곡마다 큰 인기를 끌었다. clap@yna.co.kr 2018년 6월 28일 9시 10분 송고.